중국, 중동, 서양 일부 인플루언서들이 오히려 콧대 중간을 살짝 튀어오르게 디자인하는 성형 요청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중국에서는 매부리코가 강한 개성, 뚜렷한 이목구비, 고급스러움의 상징으로 여기며 이러한 트렌드가 생겨났습니다. 반면 국내에서는 여전히 매부리코는 좀 강하고 거친 이미지로 인식되어서 대부분 이를 제거해서 매끈하게 하고자 합니다. 한국에서 인기 있는 코는 곧고 매끄러운 라인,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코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미의 기준은 시대와 문화, 개인의 이미지 전략에 따라서 바뀔 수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내 얼굴에 어울리는 조화와 비율입니다. 매부리코를 제거하는 게 무조건 예쁜 코라고 하는 거는 편견일 수 있습니다. 트렌드를 따라가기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이미지 분석이 먼저 진행되는 것이 좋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